Been feeling trapped down on the floor. I don't know what for. Feels like I'm gonna lose.
강원도 홍천에는 노부부의 정성으로 맛을 낸 강원도식 막국수가 있습니다.
Silence takes a hold. I can't let it go. Chin up, no one knows. But I won't let the stormy seas put me in open water.
허영만의 식객에도 소개가 되었던 곳인데요. 친절 막국수를 방문했습니다.
Let me have my peace and leave me till tomorrow when
친절 막국수는 강원도 홍천군 화촌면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동홍천 아이씨로 들어오시면 바로 보입니다. 오래된 주택을 그대로 사용하고 있는 실내는 좌식 테이블 여섯 개 정도의 아담한 공간입니다.
나름 얼른
메밀국수가 팔천 원인데요. 메밀 원가 때문인지 저렴한 가격은 아닙니다.
예.
야한 밤에 내가 제자들 데리고 가서 내가 이게 나거든.
음. 아, 무술하시는 거?
예, 요 개그맨 이경규
음. 예, 예.
젊었을 때 저런 옷 입고 다니지 않았어. 그냥
허영만의 식객에도 소개가 되었었고요. 여기저기 방송 출연하신 자료들이 벽 가득히 붙어 있습니다.
예.
덤벨 들기 기록으로 기네스에도 오르셨다고 하네요.
아이 앵글해에서부터 에스비에스
이게 메밀이 얼마나 몇 프로나 들어가 있는 거예요?
팔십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잖아.
팔십 퍼센트?
메밀가루.
아, 이거 메밀가루.
하얗게 어저께 까온 건데
예, 예. 껍질 다 까신 거예요? 어휴.
다 껍질 빠지 그냥은 안 빠요. 빠지지도 않아요. 그냥은.
아, 그래요?
그냥 돌하고 모래하고 이렇게 빠요.
원래 다른 집들 다 껍질 섞어서 하잖아요.
아유, 그게 보리가루 빠는 거예요. 보리 무슨.
시커먼 거 국수들.
메밀이 아니고?
메밀은 안 빠져요. 그 메밀 채 뿌리 하나 오만 원인데 그 망가지고 우리가 부러져야 돼요.
그 검은 건 메밀이 아니야.
그럼 메밀하고 보리가루를 섞어서 하는 거예요?
그럼
보리 저 보리 엽차 끓여 먹는 거 보리 태운 거 그걸 갈아서 이제 검게
아, 예, 예, 예. 그 까맣지.
저 후칙이 나왔어요.
아.
친절하게 이런저런 설명을 해주시면서 음식을 조리해 주셨습니다. 강판에 직접 간 감자와 밀가루를 조금 섞어서 만든 감자전입니다. 겉은 바삭하면서 속은 촉촉하게 잘 부쳐졌습니다. 그리고 깨끗하고 깔끔해 보이는 백김치가 유일한 반찬으로 나옵니다.
먹었어.
요 형태가 예전부터 강원도 주민들이 이렇게 집에서 해 드시던 스타일인가 봐요.
그
어.
빨리 잡숴. 금방 불어.
아, 불어요? 그래도 이거 찍어야.
얼마
금방 풀어주네.
<laughs>
지금 오는 사람은 이걸 못 먹이야.
이게 평양냉면처럼 적응이 안 된 사람들은 잘 못 먹지 않나요?
그냥 냉면하고 또 틀려요.
그죠? 이게 뭐지?
냉면하고 틀려.
<laughs> 예.
다르지. 평양냉면하고 다르지.
냉면은 어디다 감자가루 집어넣어야 돼.
그렇죠.
음.
밑에 양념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비벼가지고서 들, 들어. 잘.
양념 안 비벼도 맛있는데?
조금 거친 듯한 메밀 팔십 퍼센트의 면과 들기름 향이 섞이면서 담백하고 고소한 맛이 입안에 확 퍼집니다.
밑에
가방서들 찾아오고
메밀향이 아주 강하진 않지만 은은하게 올라오고요.
내려놔서
그야말로 면의 맛으로 먹는 국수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건 반죽을 해야 되는데 반죽을 안 해놔요.
간장 양념장과 김가루도 아주 절제돼 있어서 그야말로 재료 본연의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때그때 하셔야 되니까. 너무 많이 오면 힘드셔서.
그래서 나왔으니까 그렇지.
아, 아, 저기 계신 분이 아드님이세요?
외국 가서 둘째 아들 워낙 할아버지가 무술을 수십 년 가르쳐서 무술을 많이
이제 양념장을 섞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이걸 손, 손으로 하시려면은 보통 일이 아닌데.
말로
양념장도 간이 세지 않기 때문에 밍밍한 맛이라고 느낄 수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강원도도
그래서 호불호가 상당히 극명하게 갈리는 집입니다.
그렇지.
저들이 울구나.
음, 직접 만드는 대로 만들지 않죠.
누군가에게는 최고의 막국수가 되고 누군가에게는 최악의 막국수가 될 수 있습니다.
오, 오 진짜요? <laughs> 프로 당구인데 그런 선수인데?
그러잖아 방송국에서 저 프로당구 그거 생겼으니까 거기에 등록해서 나와달라고 그랬는데 뭐 나
음,
감자전은 식으면 굳는 걸로 봐서 밀가루 함량이 조금
당구장 차에서
음.
높은 것 같았습니다. 아쉬움이 남네요.
그때는 아무나 당구장에 못 갔어.
아니, 그때도 여자들이 당구를 쳤어요?
다, 다 있었어요.
여자도?
예.
끊이지 않는 할아버지와 할머니의 옛 이야기를 들으면서 막국수를 먹으니 국수가 술술 넘어갑니다. 투박하게 눌러서 내린 메밀면과 슴슴한 양념장이 묘한 조화를 이룹니다. 새콤한 청량감을 주는 백김치가 아주 훌륭했습니다. 때로는 밋밋하지만 긴 여운을 주는 자연 그대로의 맛도 매력적으로 다가옵니다.
예.
할머니, 할아버지의 훈훈한 접객은 덤이고요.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